네, 원리통계학 2원입니다. 오늘 강의는요, 지금까지 뭐 많이는 안 했지만 표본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중심극한 정리라는 것을 설명드렸죠. 그래서 여지껏 배운 것을 조금 정리하는 기분으로 연습 문제를 두 개 풀어보고자 합니다. 만약 연습 문제는 나는 필요 없어 하는 분들은 뭐 넘어가셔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중소기업체들이 설립 후 1년 이내에 부도가 날 확률은 40%라고 한다. 예, 중소기업체 3개를 뽑았을 때 표본으로 구했을 때 그거를 x1, x2, x3라고 표현할 수 있다. 그렇죠? 이때 여기 하첨자 i가 들어가야 되네요. xi는 부도가 난 경우에 1의 값을 주고 부도가 나지 않은 경우에 0의 값을 줍니다. xi는 무슨 분포를 합니까? 베르누이 분포를 합니다. x1, x2, x3 전부 다 예, 뭐예요? 똑같이 I, I, D. IID를 밑에다가 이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 Identically, Independently Distributed 약자라고 그랬어요. 뭐에? fx. X는 무슨 확률 변수입니까? 베르누이 분포하는 확률 변수예요. 그러니까 x1 베르누이 분포하는 확률 변수예요. 베르누이 분포할 때는 P 부도 날 확률 P 0.4에 X승. 부도가 안 날 확률 0.6에 1-X승. 그러니까 여기 1, 1이라고 써주면 되는 거죠. x1은 0 아니면 1. 예. 이건 뭐 세 개 반복해서 똑같이 써주면 됩니다. 그렇죠? 예. 뭐 이건 쉽죠. x1을 표준화시켜라. x1을 표준화시켜라. x1은 우선 0 아니면 1이야. 그렇죠? 표준화시키면 우선 z는 x1에서 평균이 뭐예요? P 0.4 빼고 또 분산은 P 곱하기 1-P 루트 0.4 0.6이죠. 그렇죠? 예. 그러면 x가 0의 값을 가질 때는 이 값이 뭐가 됩니까? z 값은 0을 그냥 x1 대신 대입하면 되죠. 그렇죠? 예. 마이너스 0.4 나누기 루트 0.6424 0.24. 1일 때는 x값이, z값은 1 마이너스 0.4, 그렇죠? 그리고 루트 0.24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시키고 표준화된 변수 z의 분포를 구하라. Z는 무슨 분포를 하겠습니까? 예? Z는 무슨 분포를 해요? 정규 분포하는 거 아닙니다. 예, 정규 분포하는 게 아니고 표준화시킨 변수 x1과 똑같은 분포를 하는 거예요.
Z값이 두 개밖에 안 가죠. 근데 무슨 정규분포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그렇죠? F, G는 X가 0일 때 확률이 얼마야? 예? 0.6. 이거 0.6이죠. 예. 그리고 X가 1일 때 확률 0.4. 이게 표준화된 변수의 분포입니다. 예. 이런 간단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아, 이게 여지껏 배운 것이 소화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Xbar, X1, X2, X3의 평균이죠? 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예? 표본에서 얻어진 부도율, P hat을 의미하는 거야. 그렇죠? 부도율. 그래서 P hat 값이 X바의 분포를 구하라. P hat 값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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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값을 가질 텐데, 예, X바의 분포를 구하라. X바의 분포, 이제 그 다음에 X바의 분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까요? X1이 0, 1, 0, X2도 1, 0, X3도 1, 0. 그래서 이런 표가 구성이 됩니다. 그렇죠? X1 부도나고 두 번째도 부도나고 세 번째도 부도났을 경우, 예, 확률은 뭡니까? 0.4의 3승이죠? 예, 0.4의 3승, 0.06064. 그렇죠? 요거는 X1, X2, X3의 합은 3이야. 그러면 이걸 3으로 나누라고 그랬으니까, 예, 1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표를 쭉 만들어 가지고 그에 대한 확률을 여기에 계산해 놓은 겁니다. 그러면 X바는 곧 P hat이라고 그랬어요. 표본에서 얻어진 세 개뿐이지만 표본에서 얻어진 표본 비율 X바는 어떤 값을 갖습니까? 0 아니면 0 아니면 1일 때, 세 개의 합이 1일 때는 3분의 1 가질 거고, 세 개의 합이 2일 때는 3분의 2 가질 거고, 그리고 3일 때는 3으로 나누니까 1이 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F, 요건 이제 X 바에 대한 분포니까 하첨자를 여기다가 하나 썼습니다. 0일 때, 저거 계산 전부 다 했는데 0일 때는 한 경우밖에 없어요. 0, 0, 0일 때 0이야. 합이. 그래서 0.216. 3분의 1일 때는 X바가 요게 합이 1일 때 요 세 개 0.144 세 개 했기 때문에, 예, 뭐가 됩니까? 0.432가 되고요. X가 2일 때 x바는 3분의 2가 되니까 0.288이 되고, 1일 때는 이거 하나니까 0.064. 요게 표본 평균. 여기에서 이 표본 평균은 표본 비율이에요. 표본 비율의 분포는 이렇게 얻어지게 되는 겁니다. 복잡했나요? 네? 이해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어떤 감기약의 치유율은 먹으면 감기가 난다는 게 치유율이죠. 90%라고 알려져 있다. 감기약이 올해 유행하고 있는 감기에 대해서도 이 감기약이 90% 치유를 보장할 수 있는가를 알아보고자 그 효과가 이번 감기, 올해 감기에도 90% 되는지 같은지 알아보고자 100명의 감기 환자에게 감기약을 투여하였다. 이들 중 치유된 사람들의 비율이, 치유됐을 확률이 85에서 90 사이. 이거 이제 90, 원래 이제 알려진 거는 90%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번에 새 <laughs> 감기는 아니죠. 지금 유행하고 있는 감기에 대해서도 이 치유율이 그렇게 변함이 없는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100명한테 감기 환자 100명에게 투약을 했고, 치유된 사람들의 비율이 85와 95 사이에 들어있을 확률을 구하라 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먼저 중심극한 정리에 따라서 P hat의 표본 비율의 분포는 정규 분포로 근사시킬 수 있다. 그렇죠? 그리고 평균은 90%. 90이라고 알려져 있으니까 90. 분산은 100분의 100명에 대해서 했으니까 100분의 P 1-P 90 곱하기, 여기서 이제 퍼센트로 표현한 겁니다. 소수점 아래로 표현해도 값은 똑같이 나와요. 90 곱하기 10 이런 분포를 한다고 할 수 있다는 거죠. P에서 분포가. 그래서 P hat이 85와 95 사이에 있을 확률은 P hat 빼기 90 이겁니다. 표준화 시킨 거 나누기 루트 100분의 90 곱하기 10. 다 똑같이 세 변, 세 왼쪽 오른쪽 똑같이 이렇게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요 가운데는 G가 되는 거고 표준화 정규분포 변수 1.6 마이너스 1.6이 됩니다. 그래서 0.67, 0.67, 7은 이게 표를 그냥 간단히 따와서 위에 보기가 흉한데요. 여기가 0이고 1이고 소수점 아래 수 3, 4, 4, 5, 6입니다. 그래서 0.4519. 요거는 이제 아시죠? 2배 G가 0부터 1.67 되는 그 확률 면적의 2배다. 좌우 대칭이므로. 그래서 요거의 2배 90.5%, 90.5%이다가 답입니다. 간단하게 그냥 표본 비율에 대한 거고요. IID 확률 표본에 대한 분포를 체크해 보느라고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